구. 경쟁과 비교 게임. 나는 여러분이 지구상의 삶을 인도하는 기본 역학을 깨닫기 시작했기를 바랍니다. 창조주께서는 여러분에게 자각과 자유의지를 주셨습니다. 여러분은 자유의지를 행사함으로써 자각을 성장시킵니다. 선택에는 두 가지 기본 옵션이 있는데, 하나는 모든 생명은 하나라는 인식에 기초한 선택이며 나는 이것을 그리스도 의식이라고 부릅니다. 다른 하나는 여러분이 분리된 존재라는 환영에 기반한 선택인데 나는 이를 반그리스도 의식, 즉 죽음의 의식이라고 부릅니다. 많은 종교적, 영적인 사람들이 믿는 것과는 달리 더 깊은 실체는 신이 여러분에게 자유의지를 주셨기 때문에 분리를 선택하는데 본질적으로 잘못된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신은 여러분이 분리 속으로 가는 것에 대해 여러분을 판단하거나 지옥으로 보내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신이 여러분에게 자유의지를 주신 목적은 이것이 여러분이 자각을 성장시킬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며 분리된 존재로서의 삶을 경험하는 것이 장기적으로는 자각을 확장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분리에 들어가는 것은 자각을 제한하는 것을 의미하므로 이러한 확장은 여러분이 분리된 존재라는 환영에서 깨어난 후에만 일어납니다. 분리에 들어간다는 것은 나는 이런 정체성이다 라고 생각한다는 의미입니다. 시간이 지나면 여러분이 이렇게 깨닫게 될 것입니다. 아, 나는 이 정체성이 아닙니다. 나는 이 정체성 그 이상입니다. 이러한 깨달음은 자각의 성장으로 이어집니다. 여러분은 지구상에서 창조될 수 있는 그 어떤 정체성보다 더 큰 존재라는 것을 깨달을 때 상승합니다. 이런 관점에서 보면 에고와 에고 게임에는 본질적으로 잘못된 것이 없습니다. 에고는 단순히 여러분이 분리된 존재이며 지구에서 여전히 하고 싶고 경험하고 싶은 것이 있다는 것을 믿을 수 있게 해주는 것입니다. 에고 게임은 여러분이 지구에서 무언가를 하고 싶고 경험할 수 있는 특별한 종류의 분리된 존재라는 경험을 제공하는 것입니다. 이를 무대에 오르기 전에 의상과 분장을 하고 심리적으로 캐릭터에 몰입하는 배우에 비유할 수 있습니다. 배우는 자신이 무대에서 연기하는 캐릭터가 아니라는 사실을 잊지 않는다는 점에 유의하세요. 연극이 끝나면 배우는 의상과 분장을 벗고 원래의 자아감으로 돌아가기만 하면 됩니다.
연기와 육화의 차이점은 자신이 단순히 역할을 맡은 영적인 존재라는 기억을 유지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의식하는 자아가 말 그대로 분리된 자아로 들어가게 되고, 일단 그 안에 들어가면 보이는 모든 것이 여러분이 분리된 존재임을 확인시켜 줍니다. 여러분은 자신이 영적인 존재라는 것을 잊고 자신이 필멸의 존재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여러분은 언제든지 이 망각에서 깨어날 수 있지만 이것은 의상을 벗는 것만큼 간단하지 않습니다. 이제 추가해야 할 것은 우리가 타락한 존재들이라고 부르는 존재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분리될 뿐만 아니라 모든 존재가 자각에서 성장하도록 하는 신의 목적과 계획에 반항하기로 선택했습니다. 그들은 창조주보다 더 잘 알고 있다고 믿는 분리된 자아를 만들어냈고, 그 임무는 모든 자각하는 존재들에게 자유의지를 부여한 창조주가 실수했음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이 존재들은 자유의지를 사용하여 다른 모든 존재의 자유의지를 빼앗으려고 결정했습니다. 진지한 영적인 학생으로서 여러분은 타락한 존재들이 있다는 것과 타락한 존재들이 여러분을 분리의 환영에서 깨어나지 못하게 할 목적으로 에고와 그 게임을 어떻게 이용하고 있는지를 인정할 때까지는 여정에서 더 이상 나아갈 수 없는 시점이 옵니다. 여러분이 그 방정식에서 타락한 존재들을 제거하더라도 여러분에게는 여전히 에고가 있고 에고는 여전히 특정한 게임을 하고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 에고와 동일시될 것이지만 어느 정도 경험을 하고 나면 그 이상이 되고자 하는 여러분의 내재된 욕구는 특정한 에고 게임을 통해 경험하는 것 이상의 삶이 없는지 궁금해할 것입니다. 타락한 존재들이 없다면 에고에 기반한 정체성 감각에서 깨어나기까지 일정 시간이 걸릴 뿐입니다. 타락한 존재들이 하려는 일은 이 각성을 무기한 지연시키는 것입니다. 대다수 생명 흐름의 경우 그들은 이 각성을 막을 수 없지만 지구와 같은 행성에서 그들은 이곳에서 육화한 생명 흐름의 각성을 지연시키는 데 꽤 성공했습니다. 그들이 이것을 어떻게 해왔나요? 자연적인 에고 게임을 이용해서 극단적인 방향으로 나아가거나 완전히 새로운 에고 게임을 만들어냈습니다. 이는 항상 하나의 영체를 통해 특정한 공포나 문제를 유도한 다음 다른 영체를 통해 공포를 완화하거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환영을 유도하는 기본 패턴을 따릅니다. 이 점을 염두에 두고 이것이 어떻게 작동하는지에 대한 한 가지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충분하지 않습니다. 역사가 기록되기 훨씬 전인 먼 과거에 지구의 주민들이 점점 더 많이 분리되기 시작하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그들은 아직 타락한 존재들이 이 행성에서 육화를 시작할 수 있을 정도로 집단의식이 낮은 단계에 이르지는 않았습니다. 그 당시에는 자신을 분리된 존재로 여기는 사람들이 서로 경쟁하여 승리하는 에고 게임이 있었습니다. 당시의 에고 게임은 오늘날 우리가 보는 가장 높은 수준의 스포츠맨십을 겨루는 경쟁과 비슷했습니다. 올림픽 정신은 순수한 의미에서 사람들이 선의의 경쟁을 통해 공동의 유대감을 형성하고 팀워크를 다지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각자는 특정한 과제를 최대한 잘하기 위해 경쟁했지만 다른 사람의 능력을 파괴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타락한 존재들이 지구에 육화하기 시작하자 그들은 사람들의 분리 각성을 지연시키려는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경쟁 게임을 즉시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신은 분노하고 심판하는 신이며 어떤 사람들은 신이 보기에 충분하지 않아 벌을 받고 지옥에 보내질 것이라는 환영을 유도함으로써 이를 수행했습니다. 이러한 신의 이미지를 믿는 사람들은 자신의 존재에 두 개의 영체를 만들어냈는데 하나는 분노한 신을 진정으로 믿는 영체이고 다른 하나는 존재하지 않는 신의 진노로부터 구원을 받거나 벗어날 수 있는 영체였습니다. 이미 경쟁 게임에 빠져있던 사람들에게는 다음과 같은 효과가 있었습니다. 한 영체는 신이 보기에 자신이 부족하다고 말했고 다른 영체는 자신이 다른 사람보다 뛰어나다면 신이 모든 사람을 지옥으로 보낼 수 없으니 그들을 받아들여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타락한 존재들이 순식간에 해낸 일은 선의의 경쟁 게임을 다른 사람보다 더 나은 사람이 되어 자신의 부족함을 보상받으려는 매우 비우호적인 게임으로 바꾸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는 아주 쉽게 다른 사람을 공격적으로 끌어내림으로써 자신을 높이려는 게임으로 바뀌었습니다. 비교의 핵심. 나는 이상적인 시나리오에서 새로운 생명 흐름은 전과 같은 자아감뿐만 아니라 자신보다 더 큰 무언가에 대한 내적 연결감에서 시작한다고 말했습니다. 그 무언가는 아이엠 현존이지만 오랫동안 새로운 생명 흐름은 현존에 대한 의식적인 비전을 갖지 못할 것입니다. 그것은 자아감을 확장하고 의식을 높임으로써 이러한 비전을 얻습니다.
새로운 생명 흐름은 어떻게 자아감을 확장합니까? 그것은 물질 세계와 상호작용하고 그 모든 상호작용을 내면의 연결로 참조함으로써 그렇게 합니다. 즉, 새로운 생명 흐름은 물질 세계 너머에 실재가 있다는 감각, 즉 이 세상의 어떤 것도 궁극적으로 실재하지 않는다는 감각을 갖게 됩니다. 그것은 자신이 물질 세계의 산물이 아니라 다른 곳에서 왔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 생명 흐름이 자신을 자신의 창조물과 동일시할 수는 없지만 이 세상에서의 창조를 자아감을 확장하는 발판으로 여깁니다. 새로운 생명 흐름은 자신의 창조적 능력을 표현하고 그 결과를 자신의 내면에서 느끼는 것과 비교하면서 성장합니다. 그 생명 흐름은 무언가를 창조한 후 그 창조물을 바라보며 내면의 연결감과 비교하여 그 느낌을 평가합니다. 한동안은 의식적으로 행하지는 않지만 기본적으로 다음과 같은 질문을 고려합니다. 나의 물질적 창조물이 진정한 내가 누구인지를 얼마나 잘 표현하고 있는가? 분리되지 않는 생명 흐름은 모든 창조적인 노력을 평가할 수 있는 내면의 참조틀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생명 흐름은 이 세상에서 무언가를 성취하거나 소유하기 위해 창조하는 것이 아니라 자아감을 확장하기 위해 창조하는 것입니다. 그 존재가 분리에 빠지면 내면의 연결을 잊어버립니다. 더 이상 내부 참조틀을 가질 수 없습니다. 외부의 영적인 가르침이라는 형태의 귀중한 참조틀을 가질 수도 있지만 이것은 여전히 자기 외부의 어떤 것입니다. 여러분이 사람의 참조틀을 정의하는 사람이라면 여러분은 그 사람에 대해 놀라운 수준의 통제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타락한 존재들은 지구에 오기도 전에 이 사실을 알았기 때문에 지구에 온 순간부터 지구의 모든 사고체계를 완전히 재정의하여 자신들의 목적에 맞게 왜곡하기 시작했습니다. 상승 마스터들은 새로운 영적인 가르침, 심지어 직접적인 계시를 줌으로써 이에 대응할 수 있습니다. 어떤 가르침이 물질 세계에 들어오는 순간 타락한 존재들은 그것을 파괴하거나 방해하거나 왜곡하려고 할 것입니다. 그들은 사람들이 무엇을 참조틀로 삼는지를 통제하는 능력에 따라 대중을 통제할 수 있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결론은 사람들이 외부 참조틀을 사용하는 상황을 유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경쟁의 핵심은 비교이지만 비교의 핵심은 다른 사람과 자신을 이 세상에서 정의된 기준에 따라 비교한다는 것입니다. 아이엠 현존과의 연결을 잃지 않은 새로운 생명 흐름에 대해 말한 것에 주목하세요. 그것은 항상 자신의 창조적 노력을 평가하기 위해서 내면을 바라보기 때문에 자신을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이 세상을 초월한 내면의 기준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세상의 외부 기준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심지어 제한된 자각을 가진 존재조차도 내면의 기준이 있으면 통제하기 어렵습니다. 비교의 핵심은 이 세상에서 정의되는 기준인 외적인 기준입니다. 자신만의 기준을 만들 수 있을 만큼 강한 에고를 가진 사람은 극소수에 불과하며 대부분의 사람은 시간이 지나면서 만들어진 외부 기준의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이 기준은 타락한 존재가 만든 것이 아니며 타락한 존재조차도 혼자서 그러한 기준을 만들 수 있을 만큼 큰 에고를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집단의식에 존재하는 기준은 육화 중이거나 육화를 벗어난 많은 타락한 존재들에 의해 만들어졌으며 시간이 지남에 따라 만들어졌습니다. 이것은 어떤 개인이 그러한 기준을 꿰뚫어보고 폭로하기 어려운 이유를 설명하며 상승 마스터들의 그리스도 마음에서 주어진 그리스도 마음과 외적인 가르침들이 필요한 이유를 설명합니다. 그리스도 자아와 아이엠 현존에 대한 내면의 연결을 회복하고 강화하여 더 이상 외적인 가르침이 필요하지 않을 때까지 이러한 가르침을 외적인 참조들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